네, 어, 무리함수 두 번째 영상입니다. 여기서도 스샷 하나 찍고 앞에 영상에서도 스샷 하나 찍어서 두 개를 한꺼번에 한 과제로 제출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무리함수의 어떤 기본적인 형태를 방금 배웠거든요. 그죠? 그 기본적인 형태에다가 평행 이동만 이제 배우면 무리함수가 끝납니다. 자, 평행 이동의 어떤 기본적인 형태를 하나 볼게요. 뭐냐? 이런 겁니다. Y는 뭐 a의 루트의 a의 x-p 플러스 q 형태. 자, 얘는 뭐랑 비교하냐면 y는 루트의 ax랑 비교를 해서 보면 됩니다. 이 y는 루트 ax의 x 자리에 뭐가 붙은 거냐 보니까 x 자리에 x-p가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뒤에 뭐가 붙은 거예요? q가 붙었습니다. 뒤에 q가 붙었다는 얘기는 뭐랑 똑같아요? y 자리에 y-q가 붙었다는 얘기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 수 있는 게 뭐냐? 이 그래프는 무리함수 y는 루트 ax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p만큼, y축의 방향으로 q만큼 평행 이동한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죠? 그럼 봐. 원래 예를 들어서 y는 루트 ax가 이렇게 그려져 있었어요. 그리고 뭐 p랑 q가 예를 들어서 양수다. 양수라고 하면 y는 루트에 a, x-p 플러스 q다 라고 하면 x축 방향 p만큼, y축 방향 q만큼 평행이동하는 겁니다. 지금 자, 그럼 얘를 평행이동을 해야 되잖아. 평행이동, 그죠? 평행이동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평행이동을 할 것인가가 또 문제입니다. 유리함수랑 마찬가지예요. 당장 그래프 자체를 이동시켜라 그러면 힘듭니다. 그래서 얘도 아이디어가 뭐냐? 기준이 되는 어떤 점을 평행이동을 시킨 다음에 걔를 따라서 그냥 이동을 시키겠다라는 겁니다. 기준이 되는 점이 뭐냐? 얘야. 그래프가 시작되는 점. 요 시작점을 어떻게 하는 거야? X축 방향으로 P만큼, Y축 방향으로 Q만큼 이동시킵니다. 그럼 어디에 점이 찍혀요? 옆에 그림처럼 여기에 시작점이 옮겨지겠죠. 그죠? 여기에 시작점이 옮겨진 다음에 그대로 이렇게 올라가는 걸 따라서 그대로 이렇게 올려서 그리는 겁니다. 그죠? 이렇게 그려버리면 여러분들이 실수 없이 헷갈리지 않게 그림을 그려낼 수가 있겠죠. 그죠? 그런 겁니다. 자, 여기서 이제 정의역과 치역 얘기가 되게 중요하게 나와지는데, 얘들아. 자, y는 루트 ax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딱 보면 알겠지만 어디서부터 화살을 쐈냐면 루트 안이 양수가 되는 애들부터 화살을 쐈단 말이야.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지는 것부터 화살을 쐈단 말이에요. 그죠? 화살을 맞은 애가 누군가 봤더니 화살을 맞은 애도 뭐예요? y가, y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애들이 화살을 맞았어요. 그죠? 자, 이제 평행이동한 애들 봅시다. 평행이동한 애들 보니까 어디서부터 화살을 쐈냐면 x가 p보다 큰 애들부터 화살을 쐈죠? 이게 뭐야? 루트 안이 양수가 되는 영보다 크거나 같은 애들부터 화살 쏜 겁니다. 그죠? 그래서 얘의 정의역을 구해라 그러면 x는 어, p보다 크거나 같은 애들이 된다는 걸 알 수 있고요. 화살 맞은 애들도 어디서부터 시작해요? q보다 큰 애들부터 화살 맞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얘의 치역을 구해라 라 그러면 y는 어, 뭐야? q보다 크거나 같은 애들부터 화살 맞았다. 물론 이게 절대적인 건 아닙니다. 얘가 만일 x축 대칭을 했거나 y축 대칭을 했어요. 예를 들어서 y는 마이너스 루트 에이엑스라든지 아니면 y는 마, 루트의 마이너스 x라든지 이렇게 돼버리면 정의역과 치역이 부호가 달라져 버립니다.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이 그냥 때려 맞추면 안 되고요. 그래프를 완전히 그려본 다음에 그래프를 보고 판단하는 게 가장 좋아요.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뭐 여기서 이제 여러 가지 예가 나오죠. 예를 들어서 y 뭐 피큐가 둘 다 뭐 양수라고 가정할 때 y는 루트의 ax p 플러스 q의 그래프를 그려요. 그러면 이 여기 기준점을 여기로 바꾼 다음에, 그죠? 이렇게 올리면 되잖아. 얘의 정의역은 p보다 큰 애들, 치역은 q보다 큰 애들, 그죠? 자, 뭐 만일 예를 들어서 a가 영보다 작았어요. 원래 얘 이제 y는 루트 ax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질 거 아니야, 그죠? 이거 검은색으로 그릴까요? 자, 이렇게 그려질 거 아니야. 얘의 기준점을 이제 p만큼 q만큼 이동을 시켰잖아요. 그래서 여기 이동을 시킨 다음에 똑같은 형태로 이렇게 쫙 그려줍니다. 그럼 얘는 뭐야? 반대가 됐으니까 x가 p보다 크면 안 되죠. p보다 작거나 같은 애들이 정의역이 되는 거고요. 화살을 맞은 애들은 어떻게 되는 거야? q보다 큰 애들이 화살 맞았으니까 역시나 y는 q보다 크거나 같다. 이런 식으로 이제 치역이 바뀐다는 겁니다. 그죠? 이런 얘기예요. 개념 확인에 있는 거 한번 선생님이 한번 그냥 처음부터 어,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y는 루트의 마이너스 삼에 가로 열고 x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삼의 그래프를 그려봅시다 라는 건데, 얘의 기본 형태가 뭐냐면 x, y 평행 이동을 안 한 y는 루트의 마이너스 삼 엑스입니다. 그럼 얘를 먼저 그려놓은 다음에 평행 이동을 해야 될 거 아니야. 맞아요? 얘를 한번 그려봅시다 라는 건데, 얘는 y는 루트 삼 엑스가 먼저 기본형이고요. 거기다가 x 앞에 마이너스를 붙인 겁니다. 그러니까 y축 평행 이동이죠. 그래서 그림을 그린다 그러면 어떻게 그려지느냐? 얘의 그래프는 여기가 x축이고 얘가 y축이라 그러면 x축의 평행 이동을 시 <clears throat> x축의 평행 이동에 y축 평행 이동이에요. 큰일 날 뻔했네. 그죠? 자, y는 그대로 두고 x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인 거죠. 그죠? 그래서 얘는 y축 평행 이동이 돼서 어떻게 그려지느냐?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그려지면 이렇게, 이렇게, 그죠? 얘가 뭐냐면 y는 루트의 마이너스 삼 엑스야. 얘를, 얘를 어떻게 한 거야? x축 방향으로 이만큼, y축 방향으로 삼만큼 평행 이동시켰습니다. 그죠? 그래서 걔를 이제 그래프를 그릴 건데, 얘 자체를 이동시키는 게 아니라 시작점을 이동시키는 거예요. 시작점. 시작점이 지금 원점이었잖아. 원점에 있던 시작점을 x축 방향으로 이만큼, y축 방향으로 삼만큼 이동을 시킵니다. 그럼 여기 어딘가 x는 이가 있을 거고요. 여기 어딘가 y는 삼이 있을 거 아니야. 그죠? 점점점점 점점점점 해서 여기에 시작점을 찍고 지금 우리가 그린 거랑 똑같은 그래프를 새로 그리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죠? 이렇게 그려내면 된다는 거야. 그럼 얘의 정의역을 구해라 라고 하면 정의역을 봤더니 이보다 작은 애들이자 화살 맞은 애들이, 그죠? 그래서 얘의 정의역을 구하라 그러면 x는, x bar, x는 이보다 작거나 같은 애들이다. 그죠? 치역을 구해라 라고 그러면 어떻게 하는 거야? 삼보다 큰 애들이, 삼보다 크거나 같은 애들이 화살을 맞고 있죠? 그래서 치역을 구해라 그러면 y bar, y는 삼보다 크거나 같은 애들이구나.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이해가죠? 거의 끝났어요. 스샷 하나 여기서 한번 더 찍어놔요. 이제 마지막 단계입니다.
자, 무리함수의 아주 기본형이라 그러면 이제 뭐 아까는 지금 괄호로 합쳐가지고 좀 보기 편하게 했지만 이런 형태입니다. 괄호로 풀지 않고 어, 가장 기본 형태는 y는 루트의 ax 플러스 b 플러스 c 형태. 요게 이제 가장 일반형인 형태죠. 얘의 그래프는 어떻게 그리느냐? 유리함수 때랑 마찬가지야. 어떻게든 평행이동을 한 걸 보기 좋도록 이렇게 바꿔서 그린다는 겁니다. 한번 그려볼게요. 여기서는 여러분들 정의역과 치역을 항상 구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자, 얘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Y는 루트의 이엑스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삼의 그래프를 그리고 정의역과 치역을 구하시오. 얘의 기본 형태가 뭔지 알기 위해서 일단은 x 앞에 있는 이라는 숫자로 묶어볼게요. 루트 안을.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시작부터 x 앞에 아무것도 붙지 않을 수 있도록 괄호를 쳐줍니다. 얘가 뭘로 변하느냐? 그럼 y는 루트의 이의 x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플러스 삼이 되는 거거든요. 그죠? 이렇게 바꿔주고 나니까 얘의 기본 형태가 뭔지가 느껴지죠. 얘의 기본 형태는 뭐야? Y는 루트의 이엑스입니다. 그죠? 얘를 평행이동한 거네요. x축 방향으로 일만큼, y축 방향으로 삼만큼. 그래서 그림을 그릴 때 원점에 있던 얘네들의 시작점을 일, 삼으로 바꿔주고 시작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그래프를 그리겠다. x고 y라 그러면 여기 일, 뭐가 있겠어요? 삼이 있을 거 아니야. 그죠? 일, 삼을 찍어준 다음에, 자, 원래 루트 이엑스라 그러면 아무데도 평행이동을 안 한 거니까 저 초록색을 그리라 그러면 원래는 이렇게 그려질 거란 말이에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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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려질 텐데 얘를 평행이동해서 저기에서 그려주면 되는 겁니다. 그죠? 이렇게 올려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올려서 무리함수를 그리면 되겠다. 그러면 일보다 크거나 같은 애들이 화살을 맞았으니까 정의역은 뭐가 되는 거야? x bar x는 일보다 크거나 같다. 그죠? 치역은 삼보다 크거나 같은 애들이 다 화살을 맞고 있죠? 치역을 구하라고 하면 y bar 뭐는가? Y는 삼보다 크거나 같다. 그죠? 이런 식으로 정의역과 치역을 구해줄 수 있다는 겁니다. 그죠? 여러분들이 지금 되게 쉬운 어떤 기본 형태만 보고 있어서 헷갈리지 않을 수 있는데 정의역과 치역은 특히나 원점으로 평행이동을 한 뭐 y는 마이너스 루트의 마이너스 x라든지 이런 애들을 평행이동한 걸 그리라 그러면 또 그대로 되게 헷갈릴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케이스를 많이 어, 연습을 하고 그런 거에 정의역과 치역을 구하는 것들을 한번 열심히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수고 많으셨어요.